추석 때나 평소에도 간단하게 꼬치를 해 먹을 수가 있습니다. 돼지고기 준비하고 소고기, 불고기 양념에 약간 재워놨다가요. 돼지 불고기는 비린내가 납니다. 소불고기 양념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거기에 참기름과 후추와 마늘만 약간 넣고 맛살과 파와 고추만 썰어 넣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집에서 고기도 먹을 수 있고 색깔도 아름답고 먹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그랑땡도 간단하게 이번에 해봤거든요. 예, 두부를 넣으면 뻑뻑하고 또 다른 거를 많이 넣으면 뻑뻑해서 돼지의 진맛이 나타나지 않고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깻잎하고